자, 고등학교 1학년 22년 11월 36번 풀이할 거야. 자, 원문제 순서 문제였는데 처음이지, 오늘 순서 문제. 응. 순서 문제 같은 경우는 이 한 문장 한 문장이 다 이제 잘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문장, 이 문장 다음에 이 문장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거를 좀 외우면서 보세요. 왜냐하면은 삽입 유형으로 변형될 확률이 가장 높거든. 자, 보겠습니다. 자, 주제부터 갈게요. 단순하고 기계적인 일자리는 자동화, 기계 뭐 이런 거에 의해서 대체가 될 수 있으나, 예를 들어서 뭐 버거킹 같은데 다 키오스크로 대체되고 이제 버거 만드는 것도 기계가 그냥 딱딱딱딱딱 만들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한 일자리는 기계가 대체할 수 없다. 자, 1번 문장부터 가겠습니다. 자, 상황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It has been reported. 그것은 보고됐다. 아니야. 자, 이게 가주어고요. 뒤에 진주어 있습니다. 자, 지금 has been pp 이거 have pp, has pp 더하기 be pp. 수동태지. 현재 완료 수동태. 보고되어 왔다. 이런 뜻이야. 보고되어 왔다. 뭐 하는 것은? 뒤에 진짜 주어 하는 것은. 괄호를 안 닫았네. 자, 진짜 주어 하는 것은. 자, that 42% of jobs. 42%의 직업들. 캐나다에 있는 직업의 42%가 are at risk. 위험에 처했다. 그리고 62%의 직업들, 미국의 62%의 직업들이 will be in danger. 이것도 마찬가지로 at risk랑 같은 뜻. 위험에 처한. 위험에 처할 것이야. Due to 뭐 때문에? Advances. 발전. In automation. 자동화에서의 발전 때문에 캐나다에서의 42% 직업이 미국에서 62%의 직업이 위험에 뭐 처했고 처할 것이다 라는 것이 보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자, 보고되었습니다. 캐나다의 42%가 요렇고 미국의 62%가 요렇다고. 뭐 때문에? 요것 때문에. 자, 문법 포인트 보겠습니다. 일단 it은 가주어기 때문에 있어야 되고요. that은 진주어기 때문에 that 쓰세요. 자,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여기 수일치 조심해야 돼. 이거 왜 조심해야 될까? 42% of jobs 하면은 어, 수위 42%니까 is 쓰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볼 거야. 그치? Is 쓰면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보세요. 자, 퍼센트는 여러분 부분 표현입니다. 부분 표현. 넘어오십시오.
자, 요런 거 배운 적 있을 거야. 자, 부분 표현이란 게 나오고 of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면은 동사의 수일치를 of 뒤에 있는 명사에 시킨다라는 거 들어봤을 거야. 선생님, 근데 제가요, 이걸 봤을 때 이게 부분 표현 of 명사인지 모르겠는데요 하는 사람들 있잖아. 부분 표현을 외우고 있어야 이걸 봤을 때 부분 표현인지 알지. 자, 부분 표현 뭐 있습니까? 외우세요. Some, most, all. 그러니까 some of my friends, most of my friends 이런 거죠. Half 절반, the majority 대다수의, the majority of my friends 내 친구 대다수는, the rest 나머지, the rest of my friends 나머지 친구들은, 분수 퍼센트. 얘네가 부분 표현입니다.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얘네 나왔을 경우에는 of 뒤에 있는 명사랑 동사랑 수일치시킨다. 그래서 보시면은 부분 표현 퍼센트지? 분수 퍼센트 부분 표현이기 때문에 여기다 수일치시킨다. 직업들이 are at risk 위험에 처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전치사 명사 묶어버리고. 자, 그래서 옆에 적어놨습니다. 자, 캐나다랑 미국의 일자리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뭐 때문에? 자동화 발전 때문에. 자, 여러분 due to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접속사로 바꾸지 마세요. 자, 3번 문장 보겠습니다. You, 당신은 might say, 말할지도 몰라요. that절이라고. That절이라고. 자, 목적어 자리 지금 뭐 나왔어? 명사, 단어, 구절 중에 절. 자, that절 볼게요. The numbers, 그 숫자들이 seem, 보인다. A bit unrealistic. 조금 비현실적으로, real이 이제 실제의, realistic, 실제적인, unrealistic, 비실제적인, 비현실적인. 좀 비현실적으로 보인다고 말할지도 몰라. But 그러나 the threat, 그 위협은 is real, 진짜야 이렇게 했어요. 자, 지금 보시면요. 자, that절 속에 있는 그 주어가 the numbers잖아. 이게 뭐야? 앞에 있는 그 42%, 62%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seem은 여러분 2형식 동사기 때문에 뒤에 뭐 나오니? 주격 보어, 보어 나오지? 그래서 이 자리에 형용사 쓴 거야. 자, 여러분 빨간 밑줄은 이 어법 포인트고요. 파란 밑줄은 어휘 포인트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휘적으로도 어법적으로도 외워놓으세요. Realistic 쓰면 안 돼. 자, 그래서 좀 비현실적으로 보일지도 모르지만 진짜야. 진짜로 일자리의 절반이 날아갈 수가 있어. 자, 4번. 갑자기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레스토랑 나왔어. 예시예요.
진짜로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에서 직원이 없어지는 그런 거 예시야. 자, 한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는 체인점은 has 가졌습니다. A robot, 로봇을요. 어떤 로봇이요? That can flip a burger in 10 seconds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지금 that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고 있어. 관계 대명사야. 근데 지금 뭐가 없어? 주어가 없지? 이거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야. 자, 어떤 로봇인지 보겠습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That can flip, 뒤집을 수 있는 a burger, 버거를 in 10 seconds, 10초 안에 뒤집을 수 있는 로봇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버거를 그냥 뚝딱 뒤집어 버린 로봇을 가졌대. It, 그 버거 뒤집기는 is입니다. Just 단지 a simple task. 그냥 간단한 업무입니다. 자, 그 로봇이 하는 그 버거 뒤집기는 그냥 단순한 업무야. 그치만 the robot, 그 로봇은 could replace, 대체할 수 있습니다. An entire crew, 전체 그 크루 멤버, 전체 멤버를, 전체 직원을 대체해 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캐나다랑 미국 일자리가 자동화 때문에 엄청 위기에 놓였다 했잖아. 예시로 패스트푸드 체인점에서 10초 안에 버거를 뒤집는데 그것이 전체 직원을 대체할 수도 있어. 지금도 버거킹 같은 데 가면은, 버거킹 공사 중이지 지금. 자, 버거킹 같은 데 가면은 어때? 직원이 많이 줄었잖아. 예전에는 그 항상 키오스크 있기 전에는 계산대에 한 명씩 해가지고 계산대에 두세 명 서 있었는데 지금은 그 사람들이 아무도 없잖아. 그치? 자, 6번 볼게요. also가 있어. 이런 거 여러분 문장 삽입으로 나옵니다. 자, highly skilled jobs. 매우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고. 자, 매우 skilled 무슨 뜻이야? 숙련된 아니면 숙련이 필요한 이런 뜻입니다. 자, 매우 숙련이 필요한 직업들도 또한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일단 여기다가 high라고 하면 안 되는 게 highly 부사로 만들면은 매우라는 뜻이야. 자, 매우 숙련이 필요한 직업들도 또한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이거 왜 also야? 이거 왜 also야? 뭔가 좀 더해주는 거잖아. 더하기잖아, also가. 자, 이렇게 흐름 잘 보시라고요. 자, 아까 패스트푸드 체인점 예시 나왔어. 단순 업무를 기계가 대체할 수 있다. 또한 고도로 숙련이 필요한 그러한 업무들도 대체할 수 있다. 이해가지? 단순 업무 플러스 고도 업무. 문장 삽입. 자, 그거에 대한 예시예요. 한 슈퍼컴퓨터, 한 슈퍼컴퓨터. For instance. 자, 여러분, 연결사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연결사 앞에다 꺼내놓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슈퍼컴퓨터는요, can suggest, 제안할 수 있습니다. Available treatments. 자, available, 이용 가능한, 형용사가 지금 명사 꾸미고 있지. 자, 이용 가능한 치료법을 제안할 수 있어요. For 뭐에 대해서? Specific, 특정한 질병에 대해서. In 어떤 방식으로? An automated way, 자동화된 방식으로. 슈퍼컴퓨터가 질병에 대해서 치료법을 자동화된 방식으로 제안할 수 있어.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하고 여기 전치사, 명사, 구, 전치사, 명사, 구에서 끝났어. 근데 여기 어이구, 주동 하고 문장 끝나야 되는데 점 찍어야 돼. 아니면 주동? 접주동에서 끝내야 되는데 접주동이 ing나 pp로 바뀌었어. 이렇게. 이걸 뭐라 그래? 분사 구문. Drawing on. Draw on은 이용하다, 의존하다 이런 뜻이거든. 이용하면서 the body of 많은 양의 의학적 연구와 데이터를 어디에 대한, 그 질병에 대한 의학적 연구와 데이터를 이용하면서 아니면은 그거에 의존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그 분사 구문은 시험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에 drawing ing 쓸래 pp 쓸래 나오거든. Drawing 쓸래 drawn 쓸래 이렇게 나올 건데, 자, 여러분, 분사 구문은 만들 때 접속사 삭제하고, 자, 분사 구문의 주어는 무슨 주어랑 같아가지고 삭제를 한 거야? 주절 주어랑 같아서 삭제를 한 거야. 그럼 볼게요, 여러분. 자, 슈퍼컴퓨터가, 자, 주절 주어 꺼내와. 이렇게 슈퍼컴퓨터가 꺼내와. 슈퍼컴퓨터가 이용해요. 이런 정보를 아니면 이용돼요. 이용하죠, 능동. 그래서 ing 됐지? 그 다음에 아, 비영. 자, <laughs> automated way 이렇게 보면은, 자, 여러분, 동사에다가 ing나 ed를 붙여서 동사를 형용사로 만들어서 이렇게 명사를 꾸며준다. 이거 이름 뭐야? 분사, 분사. 얘 뭐야? 분사. 지금 과거 분사 pp인데 분사지, 분사. 자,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를 우리 뭐라고 불러요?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 어떻게 해석해? 은는이가 지겹지. 자, 방식이 자동화를 시켜요? 자동화 되어요?
자, 은는이가 붙였잖아. 방식이 자동화 시켜요? 자동화 되어요? 되죠. ed. 수동관계. 자, 그래서 슈퍼컴퓨터가 질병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치료법을 자동화된 방식으로 제안할 수 있다. 자, 8번. 그러나, 그러나. 야, 문장 전환 포인트. 흐름 내용 바뀌는 포인트. 그러나. 여기 뭐야? 그러나. 요 문장 삽입할 수 있어. 이거 딱 꺼내놓고. 그러나. 여러분, 이것도 연결사도 뚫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 what is difficult to automate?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것은 is입니다. The ability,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일까요? To solve problems. 근데 이게 껴있네, 부사가 하나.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solve problems에 여기 껴있어. 자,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은 자동화하기 어렵대. 자, 자동화하기 어려운 것은 뭐야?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나 창의적인 문제 해결은 자동화가 어렵대. 막 버거 뒤집기 이런 거는 가능한데. 자, 그래서 여기 볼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시면요. 자, 주어 자리에 what으로 시작한 거 보니까 명사 단어가 아니다. 명사 구도 아니다. 명사 절이다. 명사 절 중에 관계대명사 what절 나왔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은요. 뒤에 불완전한 문장 나오죠. 지금 뭐가 없습니까? What is difficult라고 돼 있으니까 주어가 없는 거다. 여기다가 that으로 바꿔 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왜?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지. 자, 이 어휘 포인트 보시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형용사 꾸며주고 있고요. 부사적용법이겠지. 자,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 절이 주어로 쓰일 때는 단수 동사 써. 됐고, 요거 creatively가 뭐 꾸며주고 있어? 해결하다 꾸며주고 있고, 부사가 명사 아닌 것 꾸며주고 있고. 자, 여기는 왜 빈칸 뚫었어? 주제문. 자, 9번 보겠습니다. 자, whereas, while이라는 접속사랑 똑같습니다. Whereas 접속사예요. 접, 주, 동, 쉼표, 주, 동입니다. 자, whereas 반면에, 뭐뭐한 반면에 workers in doing roles, 뭔가 이렇게 하는 역할, 하는 역할, 그러니까 막 햄버거 뒤집는다던가 하는 역할들의 그 노동자들은 can be replaced. 조동사 be pp, 조동사 be pp, 수동태, 조동사의 수동태. 대체되어질 수 있어. 뭐에 의해서? 로봇에 의해서. 그렇지만. 자, 접주동 끝났죠? 쉼표 주동. The role, 역할 of creatively solving problems. 자, 여러분 전치사 뒤에 뭐 나와요? 명사랑 동명사. 여기 있죠? 동명사 나왔죠? 전치사 뒤에 뭐 나와요? 명사랑 동명사. 전치사 뒤에 뭐 나와요? 명사랑 동명사. 지금 동명사 나왔지? 자, 그래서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거. 해결하는 거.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은 is입니다. More dependent on, be dependent on, 어디 어디에 의지하다. 더 의존을 합니다. 어디에다가? On Irreplaceable individual. 자, replace라는 단어는 대체하다지. Replaceable 하면은 대체 가능한. Irreplaceable 하면은 대체 불가능한. 대체 불가능한 개인들에게 더 의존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봐봐. 창의적 문제 해결은 자동화가 어렵고 대체 불가능한 개인들한테 의존을 한다. 이런 내용이었고, 자, 여기 부사가 못 꾸며주고 있어? 창의적으로 문제 해결하는 역할을 이렇게 했으니까 창의적으로 문제 해결하는 거. 여러분, 이거 동명사인데 여러분, 하나만 할게요. 동사에다가 to 붙여서 동사를 동사 아닌 걸로 바꿔준 거. 동사에다 ing 붙여서 동사를 명사로 바꾼 동명사. 그 다음에 동사에 ing나 pp를 붙여가지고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 분사. 얘네 준동사라 그러거든요. 준동사도 어쨌든 본질이 동사기 때문에 누가 수식할까요? 부사가 수식합니다. 뭐 앞뒤에서 부사가 수식합니다. 부사가 수식합니다. 지금 보면요. 부사가 수식합니다. 준동사. 자, 됐고 여기 수 한번 보시고요. 수일치. 왜냐면 주어가 the role이었으니까 is. 고 마지막 이제 빈칸. 주제문들의 빈칸. However 뒤가 주제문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주제 다시 한번 잡으면 단순하고 기계적인 일자리는 자동화에 의해서 대체될 수 있으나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하는 일자리는 기계가 대체할 수 없다. Simple and mechanical jobs, 단순하고 기계적인 일자리는 can be replaced by automation, but jobs of creatively solving problems cannot be replaced. 이게 생략된 거. 대체될 수 없다. 자, 나올 만한 거 여러분 삽입이랑 그 연결사 나오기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빈칸, 어법, 요약문 이렇게.